15번 문제입니다. 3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주어진 식을 간단히 하면 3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야겠으니 인수분해부터 시작하셔야겠습니다. X 세제곱 넘겨올게요. 1을 넘기면 마이너 1은 0에 의해서 1도 1의 세제곱이라고 보시고 세제곱 마이너 세제곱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합니다. 인수분해 공식은 이 아래쪽에 좀 적어볼까요? 문제 하단에 적어볼게요. A 세제곱 마이너 B의 세제곱은 누구 없는 모양, 세제곱 없는 모양 먼저, 따라서 A 마이너 B 3차식 되려면 1차와 2차가 마저 곱해져야 한다. A제곱 반대부호 AB 플러스 B제곱이었습니다. 자, 공식 반영을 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1 누구 없는 모양, 세제곱 없는 모양 먼저 적으시고 뒤에 2차식 반대부호 x 1과 x 곱한 거 플러스 1의 제곱은 0 됩니다. 자, 둘이 곱해졌는데요. 둘이 곱해졌을 때 앞에 게 0이거나 혹은 뒤에 게 0일 텐데 앞에 식을 0 만드는 x는 1이므로 이거는 실근입니다. 실수인 x값 실근이고요. 나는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 허근은 뒤에 식에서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오메가는 x세제곱은 1의 근이기도 하지만 오메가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0의 근이기도 합니다. 근은 x자리에 대입할 수 있는 걸 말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식에 의해서 오메가 세제곱은 1이 나오고요. 두 번째 식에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라는 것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풀이에 나와 있는 이 첫 번째 줄의 내용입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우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요. 오메가 입장에서 2차식, 1차식 그리고 상수항으로 내림차순 정리된 값이 0이죠. 자, 차수가 하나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문제에 나와 있는 보기에 분모를 보도록 할게요. 오메가 세제곱 더하기 3배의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라고 나왔습니다. 자, 위의 식에선 여긴 1이고 여기도 1이고 여기도 1이에요. 한 개씩 있을 때 차수가 하나씩 내려가면 0이에요.
예를 들어 오메가 5제곱 더하기 오메가 4제곱 더하기 오메가 세제곱도 차수가 하나씩 내려가고 있죠. 이 값은 0이에요. 왜냐하면 오메가 세제곱 공통인수로 묶어준다면 오메가 제곱 오메가 플러스 1이 되는데요. 이 값이 0이므로 곱해져도 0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에서 이걸 맞춰주고 싶기 때문에 한 개씩 있었으면 좋겠는데 세 개가 있어서 생긴 문제죠. 따라서 한 개와 두 개로 쪼개줍니다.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라고 누구를 3을 1로 우긴 거예요. 그럼 뒤에 더하기 2 오메가 제곱을 따로 더해줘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앞에 식은요, 이제 오메가로 묶어본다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 됐고요. 뒤에는 2 오메가 제곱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만큼 값이 무엇이므로 0이므로 오메가가 곱해져도 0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뒤에 있는 이 값만 남게 됩니다. 2 오메가 제곱이 되고요. 이게 분모였어요. 분모에 주어진 식의 분모에 2 오메가 제곱을 반영하고요. 분자에 2가 있었습니다. 약분하시면요. 오메가 제곱분의 1이 됩니다. 자, 보기에 이게 답이 있으면 체크하시면 되는데 보기에 이 모양이 없다면 다른 변형을 좀 더 해서 같은 걸 찾으셔야 됩니다. 같은 걸 찾으려고 본다면요. 아직 이용해 먹지 않은 오메가 세제곱은 1에 의해서 분모에 있는 허근의 제곱을 실수화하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신다면 분모 분자에 오메가를 곱해주세요. 그럼 오메가 세제곱분의 오메가가 되고요. 오메가 세제곱은 1이므로 1분의 오메가, 오메가가 나옵니다. 그건 보기 2번에 있었으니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